남자들은 모르는데 이 말이 반복되기 시작하면 여자들은 얘 왜 이렇게 없어 보이지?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여기서 썸붕 조짐이 스멀스멀 올라오는 거야. 썸녀가 갑자기 싸해진 이유를 모르겠다. 이번 썸녀는 절대로 놓치고 싶지 않다 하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2번 이야기. 여자한테 했을 때 찐따 같아 보이는 행동 top 4. 빠밤. 제대로 flirting하는 것까지 알려줄 테니까 그대로 써먹어요. 첫 번째, 이거 좀 해줄 수 있어? 맛있는 거 사줄게. 마음에 드는 여자가 생겼을 때나 애매하게 서로 간보고 있는 상태에서 관심녀랑 좀 더 가까워지고 싶을 때 남자들이 많이 쓰는 게 선부탁 후보상이거든요. 그냥 카톡 보내고 얘기를 하면 되는데 괜히 부담스러워 할까봐 목적이나 부탁할 게 있는 것처럼 선톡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다음에 내가 맛있는 거 사줄게. 에이 소원 하나 들어줄게. 이러는데 이거 절대 안 돼요. 나는 이 flirting을 받으면서 소원 하나 들어줄게 이 말이 제일 오글거렸는데 오직하면 아직까지 기억하고 있겠어. 우리 매니님들이 그리는 그림이 뭔 줄은 알아요. 나는 알지. 부탁하면서 얘기도 좀 더 하고 싶고 자연스럽게 여자가 맛있는 거 사달라 하는 말들을 기대하면서 다음에 만날 기회도 보고 싶은 거잖아. 근데 이게 여자한테 잘 들어가는 상황이 있고 찐따 같아 보이는 상황이 있어요. 이걸 구별하지 못할 거라면 차라리 안 쓰는 게 나아. 여러분들이 썸녀 아닌 썸녀 같은 관심녀한테 이런 부탁 flirting을 할 때는 우리의 부탁이 되게 긴급하고 중요한 거여야 돼요. 누가 봐도 도움이 필요한 다급한 상황이나 관심녀나 썸녀만 알고 있는 그 정보를 부탁해야 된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급한 일이라면서 포토샵을 할 줄 아는 여자한테 수정 작업을 좀 부탁했어. 이건 괜찮아요. 그럼 여자도 도와주면서 나중에 맛있는 거나 사. 이럴 수 있단 말이에요. 하지만 구글이나 네이버 서치를 통해서 3분 내로 알아낼 수 있는 정보나 이 여자가 아니라 아무한테나 부탁해도 될 일로 flirting을 하면 안 들어가요. 이 쭈구리 같은 수작을 얘네들이 눈치채버리거든. 그러니까 이걸 써먹을 거라면 단순히 네이버 서치가 가능한 걸 묻거나 부탁하지 말고 이 여자만 도와줄 수 있는 걸로 써먹어야 돼. 알겠죠? 그래야 들어가. 두 번째, 아 내가 좀 선 넘은 것 같지? 여자들이 남자한테 빠지는 과정이라는 영상에서 여자들이 생각하는 썸은 우리가 생각하는 썸하고 조금 다를 수 있다라는 걸 알려줬잖아요. 다시 보기 귀찮을 테니까 영상을 짧게 요약하면 여자는 사귀고 싶은 남자랑 썸을 타는 게 아니라 나쁘지 않다, 괜찮다 하는 정도의 남자랑 썸을 타면서 사귈 수 있는 남자인가를 알아가 보려고 한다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남자가 생각하는 썸의 허용 범위와 여자가 생각하는 썸의 허용 범위가 달라지게 돼. 우리 입장에서는 여자한테 이 정도의 말이나 질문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지만 의외로 여자의 기준에서는 선 넘는 행동으로 보이는 포인트가 너무 많이 생기게 된단 말이죠. 그렇다고 이 모든 행동들을 다 정리해서 영상으로 올려주면 여러분들은 딱 연애하기가 싫어지겠지? 다 알고 있어. 그래서 선을 넘었다는 시그널을 여자가 보냈을 때 수습하는 법만 알려줄게요.
여러분들이 내 썸녀가 궁금해서 이것저것 물어봤는데 여자가 너는 왜 이렇게 궁금한 게 많아? 너는 왜 자꾸 내가 뭐 하는지 물어? 라고 삐딱하게 지적하는 reacting을 하면 에이, 우리 그것도 못 묻는 사이 아니잖아 이러면 돼요. 너와 나의 사이가 특별하다라는 느낌이 아니라 나는 친하면 모두에게 그런다라는 느낌으로 받아치면 돼. 여자가 우리한테 이런 질문하는 거 좀 부담스럽다라는 식으로 말을 하면 이게 부담스러워? 왜? 그냥 해맑게 얘기하면 웬만한 급발진은 다 별일 아니게 돼버리는데 대부분 이런 상황에서 우리 메린이들은 당황해가지고 사과를 한단 말이에요. 아, 너 입장에서는 부담스러웠을 수도 있겠다. 미안해. 내가 그걸 몰랐네. 이러고 굽히고 들어가면서 별거 아닌 일을 별일로 만들어버린다고. 작은 실수에 큰 사과를 하게 되면 눈치 보는 찐따가 될 수밖에 없어요. 사과는 누가 봐도 이건 100% 급발진이고 대역죄를 저질렀다 하는 그때 하는 거고, 보통 애매한 관계, 썸 타는 사이에서는 우리가 절절하게 사과할 일은 거의 일어나지 않아. 그러니까 여자가 삐딱한 리액션이 나올 때는 오히려 가볍게 이게 왜 문제가 되지? 하는 느낌으로 reacting을 해야 돼요. 꼭 기억하기다. 절대 함부로 사과하지 말아요. 세 번째, 찐따들의 선톡 특징. 연애 경험이 없는 남자나 주변에 남사친들밖에 없는 남자들이 관심녀, 썸녀가 생겼을 때 주로 하는 선톡이 뭐냐면 뭐해? 지금 뭐 하고 있어? 요즘도 바빠? 이분들은 모르지만 이런 선톡이 반복되기 시작하면 사람이 쭈구리 같아 보이는 건 한순간이야. 여자 입장에서는 남자가 계속 이런 식으로 연락을 하면 아주 그냥 나를 만나고 싶어서 안달난 남자, 카톡할 시간이 있는지 없는지 내 눈치 보고 있는 남자처럼 보이게 되거든요. 제가 뭘 하는지 제 근황을 묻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단지 좋아하는 여자나 썸녀한테는 근황 묻기로 대화를 시작하지 말라는 거야. 선톡을 이렇게 보내면 안 돼. 스몰 토크를 하다가 너는 뭐 하고 있어? 요즘도 그렇게 바빠? 라고 묻는 질문은 전혀 문제가 안 돼요. 대화 중에 물었을 때는 여자도 우리의 의도나 수작을 전혀 알아차리지 못하거든요. 근데 이게 선톡으로 나오는 순간 나한테 말 붙이고 싶어서 수작 부리는 쭈구리가 된단 말이죠. 솔직히 선톡할 때 이 말만 피해도 초반에 찐따 당첨될 확률은 반 이상 줄어드는데, 여기서 여자가 답장을 빨리 하는 선톡을 알고 싶은 분들은 말을 걸 때 자기 얘기를 살짝 섞기만 하면 돼요. 오늘 옷 얇게 입고 나왔는데 밖에 엄청 춥더라. 출근은 잘했어? 우리 회사 점심 진짜 잘 나오지 않아? 이러면서 낮에 점심 먹은 거 사진 한 장 딱 보내면 돼. 얘가 나랑 대화를 할 시간이 있나 없나, 바쁜가 안 바쁜가를 살피지 말고 그냥 깜빡이 없이 내 얘기부터 하고 들어가면 끝나요. 이렇게 선톡이 오면 카톡을 받는 입장에서는 리액션 하기도 쉽고 거기에 대화하는 재미라는 게 생기게 되거든요. 당연히 답장의 속도는 점점 더 빨라지게 되겠지. 이런 식의 대화 패턴이 여자들이 여사친들과 대화하는 패턴이에요. 여자들은 이런 대화가 훨씬 더 편하고 익숙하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방법으로 대화를 시도하게 되면 얘네는 우리의 수작이나 카톡을 부담스럽게 느끼지 못해. 자연스럽게 스며들어서 기회를 볼 수 있다고. 마지막 네 번째, 이것이 바로 배틀. 연애 경험이 어느 정도 있는 사람들도 좋아하는 여자가 생기거나 썸을 타고 있다 하더라도 자기가 그 여자를 더 좋아한다라는 걸 알게 됐을 때 다들 좀 찐따 바이브를 장착하게 돼요. 남자만 그렇겠어? 여자도 똑같아. 이런 찐따가 되는 상황에 놓였을 때 대부분 하게 되는 실수가 레벨 맞추기예요.
급한 마음에 적어도 내가 이 여자만큼은 똑똑하다는 걸 보여줘야겠다. 내가 이 여자가 가진 것만큼은 가졌다는 걸 보여줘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드니까 계속 그 여자 기준에 자기를 맞춰서 증명하려고 하는 거죠. 예를 들어 관심녀 썸녀가 인싸라서 인스타 팔로워가 많으면 자기도 뭐라도 해야 될 것 같으니까 인스타 시작하면서 아, 친구들이 왜 인스타 안 하냐고 해서 나도 시작해보려고 하면서 피드 올리기 시작하고, 여자가 헬스를 되게 열심히 하는 것 같으니까 아, 나도 좀 운동해야 될 것 같아서 이러고 헬스를 시작한단 말이죠. 최소한 이 여자한테 비빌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걸 보여주려고 아등바등 그 여자가 이미 하고 있는 것, 이미 가지고 있는 것 위주로 레벨 맞추기를 하는데 그거 진짜 잘못된 생각이에요. 이 방법으로는 여자한테 괜찮은 남자로 보이기가 어려워. 생각해봐. 인스타를 해도 쟤가 우리보다 더 오래 하고 팔로워도 많을 텐데 지금 우리가 시작한다고 쟤를 이겨먹을 수 있겠어요? 우리가 지금 영어 공부를 한다고 이미 프리토킹이 가능한 저 여자를 따라잡을 수 있겠어? 안 되겠지. 여자가 여러분들의 노력을 가상하게 생각해서 도와주고 싶다는 생각, 짠해서 뭐 응원해주고 싶다라는 생각은 할 수 있겠지만 절대 자기보다 못한 여러분들을 보면서 아, 이 남자 괜찮은 남자다 라고 느끼지는 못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관심 있는 여자나 썸녀랑 레벨을 맞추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때는 걔가 가지지 못한 거, 걔가 못하는 거, 걔가 해본 적 없는 걸 치고 들어가야 돼. 여자가 헬스를 좋아한다면 우리는 테니스, 스키, 수영으로 가요. 여자가 영어를 잘한다면 우리는 중국어로 갔을 때 승률이 훨씬 높아. 우리가 하는 것들에 쟤가 궁금해하고 알고 싶어할 기회가 훨씬 많이 생긴단 말이죠. 거기서 괜찮은 남자가 될 수 있어요. 이렇게만 들어가도 매력적으로 보이기가 얼마나 쉬워지는데. 알겠죠? 여자가 가지지 못한 걸 내가 가졌을 때야. 여자가 가진 걸 아등바등 따라가려고 하는 게 아니라 기억하기다. 이 네 가지 포인트로 좋아하는 여자와 연애로 쭉쭉 발전할 수 있길 바랄게요. 오늘도 만나서 반가웠어요.